봉건아 다시.
됐다. 왜 리턴? 형 뒤에 있잖아 성진이. 형님 편한 성진이 있잖아. 형 왜 그 어려운 쪽으로 줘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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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가, 형. 간다.
가져 봉주야.
짰다. 아웃이다.
잡나?
아웃, 아웃. 경협이 형 편한 사람 주게. 오성진 편한 사람, 편한 사람 뒤에. 경협이 형! 에이, 성진! 편하다, 혼자. 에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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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사! 형찬이! 그렇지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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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좋아, 좋아. 형찬 나이스.
가자, 가자, 나가야 돼. 돌아. 그렇지, 가라. 킥 나가도 돼, 킥 나가도 돼. 안 돼, 진우야. 나가라, 봉건아. 잡아, 가운데 주지 마. 가운데 주지 마.
핸들! 핸들! 아유, 손인데, 씨. 헤이, 형! 헤이! 헤이! 성인아! 성인아! 헤이!
나와!
헤이! 형찬, 아이!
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면 뒤에 가, 뒤에 안 되면 바로 바로 없을 때. 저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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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창하야, 그냥 믿고 줘, 믿고 줘. 에이, 간다, 간다.
헤이. 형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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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씨. 우리 거, 우리 거. 야, 믿고 주자, 믿고. 보이면. 반대로 봐, 반대로 창아야. 믿고 줘, 형찬이. 다 주지 마라. 됐다! 태호 거! 마무리해! 마무리해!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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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게, 태호야! 여기 잡아야지. 거기 잡아야지. 헤이, 태호야. 헤이, 헤이, 헤이. 뒤에 줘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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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간다!
다시 거기서 눌러. 형이야, 긴장하고. 지금이 가운데 가져와. 빨리 잡아야 돼.
헤이, 헤이.
아니야, 아니야. 버리고 가면 안 돼.
가자, 붙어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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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버려. 아웃이다. 그렇지. 붙어야 아웃이야.
하고. 민석이 형 바로 갈 거야.